주의 말씀드립니다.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때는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고 노약자가 눈이 해 불편한 고객께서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어린이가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 주위에서 장난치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승차 안내 말씀드립니다. 예당시 20분에 서울로 가는 KTX 이호 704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Attention, please. The new train, Number eighteen oh four. Departing for At eight twenty-one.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one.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one. ああこれマジで。